여러분, 저는 휴가, 휴가를 왔고요. 활동하면서도 야구를 엄청 봤다고 했잖아요. 야구장을 너무너무 가고 싶었는데 드디어 집에 방금 내려왔어요. 방금 내려오자마자 이제 엄마랑 아빠랑 같이 야구장 가려고 합니다. 야구 보러 갈 거예요. 어, 이거 어, 짧네?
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머리에 하려고 했는데. 음, 좋겠죠, 여러분? 근데 나 진짜 놀랬던 게 어제 우리 여름이었다가 그래도 지금 우리 사십오 위인가?
약 이백 미터 앞
그런 거야. 그래가지고 어제 막 차트도 여름이었다가 막 많이 올라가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엄청 많이 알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. 역시
일 차로 오른쪽 방향으로 주행하세요.
기분이 좋아. 점점 저희 활동이 끝나도 계속 차트가 올라가더라고요. 아주 기분 좋은 휴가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약 삼백 미터 앞
여름이었다를 들으면서. 이걸 뭐라고 하지? 야구복? 아니, 이거.
음, 유니폼.
유니폼! <laughs> 유니폼을 다 챙겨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 아까 기차에서 잠을 못 잤어요. 너무 기대돼가지고. 예. <laughs> 제 야구 유니폼 자랑을 좀 하자면 저는 특별히 보라색이고요. 짜잔! 그리고 엄마도 자랑한대요. 엄마는 이렇게 귀여운, 엄마가 진짜 좋아하는 선수예요. 그리고 아빠는 <laughs> 아, 우리 진짜 야구장, 야, 야구에 진심인 가족 같아. 아빠는 멋있는 시크한 검은색이고요. 그리고 진짜 좋은 소식 하나 알려드릴게요. 아빠가, 아, 제가 휴가를 여기 집에서 사 일 있을 건데, 사 일? 삼 일 정도 있을 건데, 야구장을 두 번 가요. <laughs> 야구장을 두 번 가요. 근데 오늘 말고 다음 그 야구장 스케줄? <laughs> 야구장 갈 때 아빠가 유니폼을 또 사준다고 하더라고요.
오늘 사준댔는데?
오늘 사준다고? 진짜? 아싸! 나 누구로 하지? 이렇게 입고 갈 거예요. 나 보라색 잘 어울리네, 생각보다. 제가 이 옷을 입고 한 번도 직관을 가보지 못했거든요. 그래서 오늘 너무 기대돼요. 지금은 이 층 구경 가려고 하는데요. 이 층에는 뭔가 뭐가 많다고 해서 그리고 여기 지나가면 사람들의 유니폼을 구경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 유니폼이 또 엄청 다양하거든요. 막 색깔도 그렇고 올스타전 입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그것도 구경하면서 내가 다음에는 뭘 살까 그런 것도 좀 보고요. 저 방금 그리고 유니폼 샀거든요. 아빠가 사줬어요. 그래서 다음에 또 그 자랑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여기 지금 카페 들어와서 이렇게 선수들 몸 풀고 사인 받으시는 분도 계시는데 너무 덥겠다. 팬분들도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요. 이렇게 날씨 더운데 응원해주고. 이렇게 보니까 마이키 생각이 더 많이 나네요. 음. 그때 저 할 때도 마이키가 와서 응원해줬는데. 마이키들아, 난 보고 싶어. 이게 맛집이라고 해서 샀습니다. 아빠랑 엄마랑 나눠 먹어볼게요. 이거 이름 뭐라고 엄마? 이거 홈런 세트. 아, 홈런 세트래. 홈런 세트. 왜 홈런 세트인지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내가 이거 먹어볼게요. 하, 사실 하나는 먹었지만. 짠. 음. 오늘 홈런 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이거 먹었으니까. 너무 집중하고 응원하느라 못 찍었는데요. 지금 삼 대 이예요. 저희가 삼이고요.
사회발 엔씨 다이노스 공격 오 번 타자
자몽에이드도 사왔어요. 이 홈런 쳤어요. 저희 십이 대 육으로 이겼어요. <laughs> 오늘은 휴가 삼 일째의 두 번째 야구장 브이로그입니다.
오늘 제가 메이크업이 좀 잘 된 관계로 영상을 한번 차에서도 찍어보겠습니다. 어, 나 오늘 너무 메이크업이 마음에 듭니다. 제가 있거든요. <laughs> 오늘 한번 가서 제대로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, 오늘 제가 자랑할 게 있어요. 아, 근데 뒷좌석에는 이걸 고정을 할 수 있는 그게 있어가지고 빠르게 보겠습니다. 제가 무슨 옷을 샀냐? 귀여운, 귀여운 옷. 짜잔. 샀습니다. 오늘 이걸 입고 한번 응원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구장 너무 재밌어요. 먹을 것도 많고. <laughs> 아, 그것 때문에 재밌는 건 아니에요. 그치만 먹을 게 많다. <laughs> 사람 힘도 많고, 제가 별로 사람 많은 곳을 잘 안 가는데 야구장은 좀 달라요. 에너지가 정말 장난 아니고, 나는 그때 엔씨파크에서 우리 바로 뒤에 계셨던 분들 있잖아. 그 여자분들. 진짜 난 응원이 정말 그렇게 해야 되는구나 이 생각을 정말 많이 했어요. 나는 그래서 뒤에 그분들의 응원을 들으면서 나도 같이 <laughs> 같이 막 하게 되고 너무 재밌었습니다. 아무튼 오늘도 열심히 응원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빠잉. 지금 저희는 야구장에 왔고요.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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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워요. 의자가 저희가 딱 끝을 했다 보니까 정말 좀 좁네요. <laughs> 그리고 엄마 바로 옆에 이제 막 끝이라서 이런 봉이 있는데 이거 닿으면 무조건 화상 입어요. 와, 수박 먹기 대회하고 있거든요. 전 들기름 먹기 대회고. 짠. 먹어볼게요. 딸기 맛인 것 같아요. Good. 예쁜 노을, 달, 너무 예쁘죠? 너무 예뻐. 와, 너무 예쁜데? 너무 좋아요. 지금 하늘 보세요. 야구와 여름 하늘만 있다면 여름이었다. <laughs> 삼 대 영이에요. 저희가 영. <laughs>
아니야, 아직 몰라.
맞아, 아직 몰라. 역전하는 시간을 기다려볼게요. 파이팅! 기분 좋아졌어요. 저희 삼 점 땄거든요. 제가 동점이에요. <laughs> 이길 수 있어. 가보자. 가보자. 오늘도 재미난 야구 경기였다. 박수! 근데 확실히 사람들이 많고 막 응원도 엄청 열심히 하고 그러니까 에너지가 엄청 잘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재밌었어요. 이렇게 휴가 와서 야구도 두 경기나 직접 보고 힘도 얻고 에너지도 얻고 재밌게 즐기다가 갑니다. 야구 선수분들 모두 고생하셨고요. 그리고 저와 함께 즐겨준 엄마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 다음에 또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열심히 응원하고 재밌게 즐겨보도록 할게요.
즐거웠습니다.
이번 휴가도 에너지를 얻었습니다. 그럼, 그럼 이제 다시 일상생활에 돌아가서 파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휴가는 야구와 함께 여름이었다. 안녕. <laughs>